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모데로이드 고라이온입니다. 자, 고라이온 혹은 이 볼트론으로 불리는 이 메카물. 자, 다섯 마리의 사자가 하나로 합체해서 이 거대한 백수의 왕이 되는 그 로봇인데요. 자, 인기가 워낙에 좋은 캐릭터라 어, 정말 온갖 메이커에서 이 고라이온이 나와줬었는데, 이 당연하게도 온갖 로봇 제품들이 다 나오는 이 모데로이드에도 이 고라이온이 등장했습니다. 자, 과연 모데로이드로 나온 고라이온은 어떤 느낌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고라이온의 핵심인 다섯 마리의 사자가 이렇게 나와줬는데요. 자, 흑사자, 적사자, 녹사자, 청사자, 그리고 황사자가 그 주인공들입니다. 어, 일단 딱 보다시피 모데로이드로 나온 제품답게 굉장히 미려하고 뭔가 그 색분할도 굉장히 잘 돼 있는 그런 형태인데, 자, 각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흑사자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흑사자는 머리와 몸통을 담당하게 됩니다. 어, 일단 이 모데로이드로 나온 제품답게 기본적인 퀄리티 자체가 상당히 좋은 편인데, 어, 컬러링 자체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다만 이 모데로이드 이 볼트론이 나온다 그랬을 때 이 은색 부분, 그러니까 원래 은색이 돼야 될 부분이 약간 회색 파츠로 나와줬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좀, 어, 호불호가 많이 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저는 그냥, 어, 적당히 잘 어울리는 편이기도 하고 약간, 음, 이 색감하고 좀 잘 어울린다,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딱히 어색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좀 이제 어색하신 분들이 이제 분들은 이제 여기만 따로 이제 은색으로 도색을 해주시면 충분히 이 원작 완구 같은 느낌으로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굉장히 세세하게 일단 얼굴도 이런 식으로, 자, 일단 눈 부분 그리고 이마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부품 분할이 돼 있고, 아이고 얼굴이 벌써 나왔네요. 네. <laughs> 이렇게 얼굴만 따로 그리고 입만 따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중으로 이제 장치가 돼 있고, 자, 위쪽에는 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티커 처리이기 때문에 뭐 따로 붙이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안 붙이셔도 됩니다. 어, 나머지 부분, 그러니까 이 눈 여기 위에 그리고 이 하얀색 부분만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완벽한 색분할이어가지고 상당히 어, 입체감도 훌륭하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참고로 여기가 이런 식으로 또 꺾여지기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사자 일 때 이 포징과 나중에 고라이온 이제 볼트론 때 이제 그 이 고관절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기믹을 이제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흑사자가 나와줬고, 당연히 무기도 이렇게 별도로 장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다가 이렇게 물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자, 원작에서도 나왔었던 근접 무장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기타 캐논은 아직 없어요.
자, 다음은 양팔이 되는 적사자와 녹사자입니다. 자, 이전에 제가 이제 쓰리제로 볼트론을 한번 소개드렸었는데, 어, 그때는 아무래도 이제 완성품 초합금 제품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커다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상당히 사이즈가 작습니다. 뭐 그도 그럴 게 어쩔 수 없이 모데로이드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하나 확실한 부분은 이 모데로이드 볼트론이 이제 고라이온, 이전에 이제 슈퍼미니프라로 한번 이제 고라이온이 나왔었죠. 그것보다는 훨씬 큽니다. 그래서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두 마리의 양팔이 되는 이제 적사자와 녹사자가 나와줬는데, 각자 어, 이 각진 모습 그리고 이렇게 유선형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줬습니다. 얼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 특유의 얼굴 다름을 어, 새삼 뭐랄까 되게 섬세하게 만들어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시면은 진짜 세세하게 이렇게 이 턱 부분도 다른 걸 정말 고증을 잘 지켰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이 녹사자의 귀가 조금 더 이제 뾰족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을 했고, 이 참고로 눈 부분과 이 콧잔등 부분은 전부 다 실입니다. 위쪽에 이, 삼 번도 실이고 볼따구 옆부분도 이렇게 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이제 볼트론테도 노출이 많이 되는 그 다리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게 회색 파츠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어, 여기를 조금 이제 은색으로만 살짝 칠해줘도 자, 약간 초합금 같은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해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제 그 가동 때문에 이제 가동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 자, 그리고 팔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밖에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합체할 때 쓰는 팔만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그냥 볼관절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입은 이렇게 벌어집니다. 참고로 여기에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관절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숙이는 듯한 이런 포징을 취할 수 있고, 고라이온 때도 이런 어, 관절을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이제 보여집니다. 자, 당연히 이 부분에 이렇게 허리가 움직이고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모로 어, 일단 가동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모데로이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자, 이렇게 당연히 자, 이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끼워서 이렇게 칼라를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입을 벌려서 이렇게 꽂아주게 되면은 자, 여기가 이런 식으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칼라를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참 귀엽네요. 자, 다음은 양 다리가 되는 청사자와 황사자입니다. 자, 아까 적사자와 녹사자에 비해서 사이즈가 큰 편인데 당연스럽게도 이제, 어, 다리를 담당하는 이제 두 마리의 사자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더 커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청사자부터 보면은 원래는 남캐였다가 이제 공주님이 타게 되는 바로 그 청사자. 그래서 묘하게 인기가 더 많았었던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 어, 공주님의 슈트는 이제 핑크색이죠. 하지만, 어, 청사자는 그대로 청사자입니다. 네. <laughs> 어쨌든 어, 아무래도 이제 모데로이드이기 때문에 뭐 다른 완성품 초합금에 비해서 뭐 여기가 그 신축이 되거나 여기가 따로 열리는 그런 기믹은 없지만 그래도 기본에 충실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는 이렇게 실 처리가 돼 있고 콧잔등, 눈, 그리고 이마 부분까지 이렇게 실 처리가 돼 있고 뒤쪽에 사 번이라 쓰인 부분도 이렇게 실 처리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황사자도 이런 식으로, 자, 여기가 귀가 열릴 법 했는데 귀는 따로 열리진 않아요. 그리고 눈 부분, 그리고 콧잔등, 그리고 야, 여기 옆에 볼따구 부분도 이렇게 실 처리가 되어 있고, 뭐 나머지 부분은 청사자와 거의 동일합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기도 하고요. 고개도 이렇게 따로, 아이고, 여기가 빠졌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따로 고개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리고 입도 당연히 벌려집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예전에 황사자 하나만 있었어가지고, 어, 항상 나머지 그 볼트론 제품들을 다 모으고 싶었는데, 참, 음, 그때는, 어, 제가 이제 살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좀 아쉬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가 원래 싹 이렇게 들리는 그런 기믹도 있었는데, 당연히 모데로이드는 따로, 따로 없습니다. 캐논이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무기도 당연히, 자, 이렇게 있죠. 자, 보시면은, 저 무기가 여기 있네요. 네. 자, 무기. 자, 두 개. <laughs> 하나는 청사자용. 자, 이런 식으로 청사자의 입에다가 당연히 꽂아줄 수가 있고, 이렇게 물려서 진짜 그 원작에서 나왔던 그 근접 무장으로 이렇게 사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참 이 무기가 굉장히 날카로워가지고 뭐 이 모데로이드 특성상 이 부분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손에 찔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청사자와 황사자의 특징이라 하면은 당연히 이 모습 그대로도 이렇게 훌륭하지만, 어, 아무래도 이 모데로이드는 이 특징 중 하나가 이제 프로포션을 잘 지켜주는 그런, 어, 제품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합체용 머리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조금 더 이제 합체 프로포션을 위한 그런 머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참 묘합니다. 여기다가 그냥 떼서 이렇게 달아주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뭔가, 어, 대두고양이가 돼요. <laughs> 이것도 상당히 귀여운데, 그래서 완전 변형까지 이제 들어가긴 하지만 한 구십오 퍼센트까지만 완전 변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황사자, 아니, 어, 맞죠? 황사자와 청사자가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각자의 사자 모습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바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자, 고라이온으로 합체! 자, 먼저 흑사자부터 준비를 해주도록 하죠. 자, 간단합니다. 뭐 볼트론은 워낙에 또 고라이온, 예, 뭐 볼트론이 좀 더 어울리긴 하지만 어쨌든 워낙에 또 많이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변신은 굉장히 익숙합니다. 일단 날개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꼬리를 이렇게 접어서, 참고로 꼬리 부분에 여기 이 조인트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이 골반 파츠가 움직이는 부분을 고정시켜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꾹 눌러주게 되고요. 그래도 엄청 딱딱하진 않아요. 자, 이렇게 꾹 눌러준 다음에 다리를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양쪽의 발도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쭉 뻗쳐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양쪽의 팔. 자, 보시면은 여기가 꽤나 감동적인데, 자, 이렇게 완전 변형이 가능한 이런 형태로, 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를 한 바퀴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자, 이런 식으로 몸통을 만들어 주시고, 자, 날개 부분, 자, 날개를 자, 양쪽을 자, 이런 식으로 펼쳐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여기 이 틈 사이로 이렇게 맞춰주도록 합니다. 아, 좋네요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얼굴은 마지막에 열어두도록 하죠. 자, 이렇게 흑사자의 그, 모, 그 몸통을 만들어줬고요. 아이고, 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자, 다음은 적사자. 자, 적사자는 자, 여기가 당연히 발이 이런 식으로 접히고요. 약간 이 예전에 나왔던 슈퍼 미니프라 버전은 여기를 다 교체를 해줘야 돼가지고 조금 애매했는데, 아, 모데로이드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리 부분, 여기가 참 좋은데, 자, 이런 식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발까지 넣어주면은, 와, 이 딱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하나의 덩어리처럼 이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꼬리. 하, 꼬리가 정말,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이렇게 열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 넣어 주도록 합니다. 자, 요 생각을 뭐랄까 몇몇 제품들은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모데로이드는 아주 간단하게 처리를 해서 조인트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녹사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머리 부분을 좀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 자, 일단 발, 자, 다리를 이렇게 완전히 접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완전히 이런 식으로 덩어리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엉덩이 부분을 열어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넣어주게 되면은, 자, 순식간에 한쪽 팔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양팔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청사자. 자, 청사자는 자, 꼬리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 주시고요. 그리고 자, 이 발 부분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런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머리. 자, 머리 부분도 이렇게 올려주게 되는데, 자, 여기서 그냥 변신시키면은 이렇게 머리가 이, 이 상태에서 이제 고정이 돼가지고 따로 이렇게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 상태에서도 이제 변형이 가능하지만 역시나 프로포션 파츠를 써줘야 완벽하게 변형이 됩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떼서 이 볼 조인트에다가 그냥 이 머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조심조심 해서, 자, 이렇게 꽂아주면은 완벽하게 조금 더 큼지막한 머리가 됐죠. 여기는 그냥 큼지막하게 해줬어도 괜찮을 법한데, 음, 요거는 뭐 모데로이드 측에서, 어, 용납이 안, 안 됐나 봅니다. 네. 자, 어쨌든 요런 상태로 이렇게 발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뒤꿈치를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한쪽 발이 완성!
자, 황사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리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자, 다리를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여기도 다리를 접어주시고요. 팔도, 자, 그 전에 머리를 떼준 다음에 자, 대두고양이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를, 여기가 좀 뻑뻑하기 때문에 넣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대두고양이를 만들어 주시고 아래쪽으로, 아, 위쪽으로 이렇게 쭉 펼쳐준 다음에 이 부분을 완전히 이렇게 뒤꿈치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뒤꿈치를 펼쳐주게 되면은 자, 한쪽 발도 완성! 자, 이렇게 이제 합체를 하나씩 해보도록 하죠. 자, 원작에서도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다리가 철컹 껴졌죠. 자, 이 부분 안쪽에다 그냥 쑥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자, 이쪽 왼다리부터 철컥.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청사자 슉 하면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안쪽까지 넣어서 철컥. 오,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팔. 자, 오른팔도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붙는 그런 연출이 생각이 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꼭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쪽에다가. 참고로 이 조인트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조인트다 보니까 넣으실 때 이런 식으로 잡고 넣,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 팔까지 완성이 됐고, 자, 그리고 대망의 머리. 자, 이렇게 사자 얼굴을 내려주신 다음에 귀 부분을 뿔로 만들어 주시고 입을 벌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잘생긴 고라이온의 얼굴을 만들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대망의 모데로이드 고라이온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일단 프로포션 자체가 예술입니다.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자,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일단 어, 모데로이드에서도 진짜 베스트에 손꼽힐 만한 그런 프로포션과 퀄리티. 어, 일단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일단 이 모데로이드 특유의 이 플라스틱 질이 아주 잘 느껴지는데, 역시나 메카의 진심이 모데로이드, 모데로이드인 만큼 부분적인 이 부품 분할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고 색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야, 솔직히 말하면, 어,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슈퍼미니프라 볼트론, 고라이온이죠. 이제 고라이온이 어, 뭐 그 당시에 자체도 봤을 때 좀 나쁘지 않았다 정도였고, 어, 솔직히 말하면은 좀 불만이 더 많았던 제품이기도 해서 사실 일찍이 조금 처분을 한 그런 기억이 있는데, 드디어 이 프라모델계에서 마스터피스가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모데로이드가 완벽한 상위 호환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이 정도의 고라이온, 이게 프라모델로 더 멋지게 나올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고라이온이 가지고 있는 듬직함과 샤프함도 동, 그 동시에 가지고 있는, 어, 뭐랄까요. 이게 진짜 여러모로 현대적인 리파인을 거친 이 구수함이 느껴지면서도 세련됨이 느껴지는, 동시에 뭔가 불가능할 것 같은 걸 잘 해결한 그런 형태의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극찬하나요, 제가? <laughs> 어쨌든 전체적인 형태 자체가 제가 생각한 정말 이상적인 볼트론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멋진 부분이 바로 이 얼굴 부분인데, 사실 이 얼굴이 진짜 자칫하면은 정말 못생기게 나올 법한 그런 볼트론 시리즈거든요. 그런데 어, 일단 이 이마에 있는 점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어, 카리스마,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이 눈 부분까지 이 정말 이 세계관에서 나왔던 그 전설의, 어, 전사 같은 그런 느낌이 물씬 듭니다. 약간 보살님 같은 느낌도 들고요. 하, 멋있네요. 그리고 얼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가슴팍에도 완벽하게 색분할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부품, 그리고 노란색 부품까지 완벽하게 분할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몸통, 몸통이 정말 이렇게 길쭉하지가 않고 완벽하게 하나의 이 프로포션을 이루는, 약간, 어, 이게 변신이 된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 안정적인 프로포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쪽 팔도 이렇게 아주 듬직하게 한쪽은 각진 부분, 한쪽은 이렇게 곡선이 있는 부분까지 잘 표현을 했고, 이 가운데에 이렇게 벨트 부분의 별 표시도 촌스럽지 않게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 부분까지 이 프로포션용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 안정감이 느껴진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참고로 원래 이제 머리 사이즈는 딱 요 정도입니다. 굉장히 사이즈 크게 많이 나죠. 어, 이거대로 냈으면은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이렇게 프로포션 파츠로 이렇게 해결해 주다 보니까 뭐 불평불만은 없겠죠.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자, 이 상태에서도 입이 벌려지면은 약간 마지막에 이제 합체를 하고 막 이렇게 광광 하면서 하는 모습을 재현해 줄 수도 있고, 약간 포라이온 어택 같은 느낌으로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이 안타깝게도 여기는 움직이진 않습니다. 아, 이 부분까지 열렸으면은 완벽했을 것 같은데, 어, 조금, 아주 그냥 조금 아쉽네요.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워낙에 잘 나왔는데, 사실 프로포션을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제가 지금 여러 개의 이제 고라이온 제품이 있지만, 어, 가장 좋아하던 이제 고라이온 제품이 이제 쓰리제로거든요. 그런데 자, 여기 프로포션을 조금 비교해 볼게요. 자, 잠시, 어, 잔주 출연한 쓰리제로 볼트론과 비교해보면은, 어, 보이시나요? 이 프로포션의 차이. <laughs> 어, 이 쓰리제로도 그냥 되게, 어, 잘 나왔다 정도의 그 제품이라, 사실 이 쓰리제로도 호불호는 조금 갈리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나온 편에 속하는 그런 제품으로 꽤나 유명했거든요. 그런데, 어, 여길 보니까 굉장히 클래식, 그리고 여길 보니까 클래식하지만 조금 더 세련된 그런 느낌이 물씬 듭니다. 특히 이 다리의 이 떨어짐, 이 다리의 그 입체감이라든가 이 일체감이 상당합니다, 진짜. 아, 이렇게 보니까 사실 뭐 쓰리제로 제품은 당연히 이제 비교 대상이 될 수 없는 이 가격 차이가 있는, 여기는 또 합금이 낭낭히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라 사실 좀 비교하기가 애매하긴 하지만 각자의 장단점이 있어요, 당연히. 그래도 이 모데로이드하고 좀 비교해 볼 만한 부분이 바로 이 프로포션이기 때문에 확실히 프로포션 면에서는 모데로이드가 좀 더 압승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뭐 그래도 저는 일단 이 쓰리제로 제품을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일단 이 볼트론은 조금 개인적인 애정이 있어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포션 차이가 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라이온 전용 무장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 보면은, 자, 이 더블 소드, 더블 소드를 엔간한 제품에선 잘 이제 재현을 안 해줬는데, 어, 모데로이드에서는 이 더블 소드를 따로 재현을 해줬습니다. 오, 요거 던지면서 공격하는 그런 이제 기억이 나는데, 자, 이 더블 소드, 그리고 자, 고라이온 대표 무장인 시왕검도 당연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 시왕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부품 분할이 다 이루어져 있고 도색으로 이 십자 부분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아, 이 부분 좋네요. 여기가 실이었으면 진짜 대참사였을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은 따로 부품 분할은 이루어져 있지 않고, 자, 그리고 칼날 부분, 여기가 이 너무 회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만 따로 뭐 크롬 도색이라던가 아니면 은색으로 칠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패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서 뭐 여러모로 일단 이 고라이온에게 들어가야 될 필수 무기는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기의 무장은 이런 식으로 그냥 열어서 이렇게 안쪽에 이런 식으로 돌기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조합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손에 쥐어줄 수가 있고, 자, 여기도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주게 되면은 아주 이렇게 무장을 장착한 모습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 볼트론은 시왕검이 대표 무장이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가동을 좀 이따 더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로 이제 가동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이제 고정이 잘 안 돼가지고 좀 금방금방 이렇게 빠져요, 이게 가동하다 보면. 그래서 이 부분을 상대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이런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이 조인트 파츠긴 한데 이 조인트 파츠가 이쪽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고관절 기믹은 사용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더 안정적인 형태의 볼트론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요거는 그냥 선택사항이라 일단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요 상태가 딱 좋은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요렇게 나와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좀 살펴보면 일단 머리, 머리는 이런 식으로 골관절 형태여가지고 이렇게 빙글빙글 회전이 잘 되도록 이렇게 돌아가고요. 자, 그리고 팔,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회전이 되는 이런 형태. 어, 참고로 여기가 조인트가 조금 작기 때문에 어, 여기가 가동을 하다 보면은 금방 빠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자, 일단 여기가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움직입니다. 이렇게. 근데 아까 잠깐 보셨다시피 여기가 따로 이렇게 또 움직입니다. 이 안쪽에 관절이 따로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조금 더 움직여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자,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이렇게 약간 걸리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이 정도까지만 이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은 당연히 이렇게 회전이 되는 이런 형태의 볼관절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상체, 상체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자, 보시면은 안쪽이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자, 그리고 허리, 허리 부분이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집니다. 이런 식으로 빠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역동적인 포징을 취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 자, 고관절 부분은 자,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자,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고요. 자, 그리고 뒷부분으로는 요렇게 요 정도까지 움직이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고관절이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자, 앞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빠지기 때문에, 자, 앉는 포즈까지 그리고 발차기 포즈까지 완벽하게 가능합니다. 여기가 완전히 분리되는 형태로 이렇게 이제 빠지기 때문에 좀 더 역동적인 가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자, 축관절이 당연히 있습니다. 축관절은 이런 식으로 회전, 그리고 자, 무릎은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중관절입니다. 어, 머리 진짜 잘 썼네요, 모데로이드. 야, 이렇게 완벽하게 이중관절 형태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발 부분은 이렇게 이 부분이 좌우로 회전, 그리고 자, 여기는 아까 사자의 기믹 덕분에 좌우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고, 자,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모로 진짜 가동에 신경을 많이 썼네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는 일반 엠지급보다 훨씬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마음에 드는 사이즈네요, 이거. 자, 지금까지 모데로이드 고라이온 리뷰였습니다. 자, 모데로이드라는 퀄리티에 걸맞는 제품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완성품 고라이온과 비교해봐도 이 굉장한 퀄리티의 프로포션과 가동률, 이 거기에 이 적당히 큰 사이즈에다가 일부 실을 사용했지만 거의 완벽에 가까운 부품 분할까지 이 살짝만 도색해줘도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고라이온 그리고 이 볼트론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력 추천할 만한 이 모데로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모데로이드 내에서도 상당히 손에 꼽히는 명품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